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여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카메라를 켜고 찍는 정보성 영상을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그런데 좀 미리 사과를 드리고 이제 영상을 시작해야 되는 게, 제가 오늘은 조금 화면을 많이 읽을 예정이거든요. 제가 이 대본을 쓰느라고 거의 한 3일? 3일 저녁을 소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노력한 대본이니까 뭐 읽어도 뭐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최대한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좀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용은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던 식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제가 100% 다 기억이 날 수 있도록 그 당시에 좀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메모장에 기록도 해놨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그 당시에 전 약간 기록에 대한 강박증도 있었거든요. 제가 먹는 모든 음식을 사진으로 찍어서 기록하고 그 양이 평소보다 많으면 안 되고, 그리고 또 그 칼로리가 뭐 얼마 이상을 넘으면 안 되고 되게 심한 상태였어서 거식증이랑 폭식증을 극복하는 시기에는 카메라에 기록을 거의 정말 하나도 안 하고 살았어요. 진짜 맛있어 보이는 음식이나 특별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면 웬만하면 사진을 찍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하게 다 기억은 못하고 사진으로 정보를 드리진 못하더라도 제가 먹었던 것들 정말 상세하게 기억을 해서 적도록 노력을 했거든요. 좀 양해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기록 강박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식단을 이제 따라오실 때는 웬만하면 이제 기록에서 좀 멀어지셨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이 식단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켰던 식사 규칙, 저만의 마인드셋에 대해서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 식단을 말하면은 여러분이 뭐야, 폭식증 아니었네, 오히려 평범하게 먹었네, 뭐 이런 식으로 좀 자기 자신과 비교하면서 저에 대해서 약간 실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마음가짐에 대해서, 그리고 또 규칙에 대해서 조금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좀 그런 생각을 덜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확실하게 제가 지켰던 규칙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식사 시간은 무조건 지키는 거였어요. 그리고 배불러도 꼭 먹기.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아무리 배가 불러도 식사 시간이 되면 꼭 그 시간에는 무언가를 먹었습니다. 이건 사실 제가 너무도 많이 말씀드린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셨거나 인스타그램을 좀 팔로우를 하셨다면은 아실 부분이긴 한데요. 혹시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거나 알아도 좀 실천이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꼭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폭식증이나 그로 인해서 이제 생리불순이나 무월경이 오신 분들은요, 몸이 거의 90%는 기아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기아 상태는 정말 지나친 절제로 인해서 몸이 자꾸 영양분을 달라고 갈구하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들어오는 음식마다 영양소마다 어떤 형태로든 내 몸에 저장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더 음식을 갈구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인데요. 기아 상태에서 진짜 필요한 건 뭐냐면요, 약속이라고 생각해요. 약속. 어떤 약속이냐면 네가 원하는 영양분을 네가 원할 때 내가 언제든지 줄게 하는 이 약속을 내 몸에 알려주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시간이에요. 시간. 무조건 많이 먹고 열심히 먹고 그런 것도 좋은데요. 이 규칙적인 시간에 음식이 들어올 때 내 몸은 안정감을 느껴요. 그래서 저는 공복 시간 늘린다고 원할 때 주지 않았던 그 영양소들을 정말 이번엔 제대로 된 시간에 공급을 해줬습니다. 내가 먹고 싶던 양 그 이상을 먹어버려서 폭식, 과식을 해서 너무 불안한 거야. 그래서 다음 끼니를 스킵을 해버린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기아 상태인 몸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거봐, 내가 얘 이럴 줄 알았어. 또 약속 안 지키네. 우리도 그렇잖아요. 약속 맨날 안 지키던 사람이 어쩌다 한 번 지키고 나서 또 안 지키면 결국은 그 사람은 약속을 못 지키는 사람으로 낙인을 찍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도 내가 정말 꾸준하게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폭식과 과식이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는데 자꾸자꾸 시간을 맞춰서 먹으려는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은 아, 이따 먹을 건데 뭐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폭식증은 아, 어차피 이따 못 먹으니까, 어차피 내일 못 먹으니까 그냥 지금 먹자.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면 돼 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것이 폭식증 극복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저도 실제로 처음엔 조금 어려웠는데 이 규칙을 잘 지키니까 어느 순간 양은 좀 많더라도 폭식까지는 가지 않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 규칙은요, 참아도 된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아, 저 오늘 또 터져가지고 뭐 시리얼 먹고 시리얼 먹다가 갑자기 밥 먹고 밥 먹다가 뭐 먹고 디저트 또 터졌어요 뭐 이런 식으로 폭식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해주시고 막 그럴 때마다 이렇게 되나요? 할 때 저는 보통 괜찮아요, 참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이번에 기회를 통해서 조금 사과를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잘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 당시에 좀 참았더라고요. 근데요, 규칙이 있습니다. 참아도 되는데요, 시간만 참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clears throat> 아침에 좀 밥을 든든하게 먹었어. 그런데도 디저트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당연한 현상이에요. 그래서 디저트를 먹었단 말이에요. 그 디저트를 또 먹고 싶어. 그러니까 폭식증이 또 찾아오려고 하는 거지. 근데 그러면은 내가 한번 생각을 했어요. 참았어요. 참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아, 그냥 좀 참고 이따가 이거 참은 걸 먹자. 이렇게 내가 먹어야 될 음식을 참는 게 아니라 그 내가 먹어야 될 음식의 시간을 조금 미루는 그러한 참는 행위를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내가 예를 들어서 케이크를 한 조각을 먹었는데 한 조각이 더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이건 시간만 참고 이따가 먹자라고 하면 보통 배가 진짜 부른 상태에서는 이따가 그게 안 땡기거든요. 근데 내가 진짜 사실 배가 고픈 상태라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계속 그 음식이 생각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도무지 자꾸 생각이 나서 일상에 집중이 어려워, 뭐 이런 상태까지 된다면 그때는 내가 만약에 11시 반에 먹기로 한 점심을 11시에 먹고 이런 식으로 조금 유동성 있게, 그치만 한 번에 한 끼니에 다 먹지 않도록 나눠서 먹도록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규칙은 뭐였냐면요, 바로 적게 덜지 않기예요. 자기 밥이나 아니면 한 그릇 요리를 먹을 때 개인 접시에 놓고 덜어 먹잖아요. 그럴 때 저는 절대로 적게 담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오늘은 피어푸드 깨야지 이런 다짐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떡볶이나 파스타나 특히 탄수화물 같은 종류 다 여러분들 피어푸드실 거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은 절대로 이걸 남기지 말고 꼭 도전해서 다 먹어야지 이런 다짐을 하지만 정말 연약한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거부하고 적게 덜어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저는 그럴 때마다 정말 정신을 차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탄수화물을 더 먹어야 되는데 이게 탄수화물이라고 해서 적게 던다고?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다른 사람보다 똑같이 덜거나 혹은 더 많이 덜었어요. 여기 따라오는 규칙이 담은 거는 절대로 야채 한 조각이라도 남기지 않기, 접시 설거지하는 것처럼 비우기. 이게 처음엔 진짜 어려운데요. 빨리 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이 영양분이 정말 필요한 거라고 이렇게 인지를 하게 되거든요. 나랑 정한 약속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식사가 어떠한 영양제보다도 좋은 무월경 치료제, 폭식증 치료제라고 생각하시면 점점 나아질 거거든요. 여러분이 남들이 먹는 것보다 너무 안 먹어서 발생한 현상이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많이 먹어야 치료가 되는 몸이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규칙, 먹어야 하는 양을 내가 초과하는 느낌이 들 때는 물을 무조건 많이 마셨습니다. 아직도 못 깨신 분들 계시죠? 이게 물을 먹으면 소화에도 안 좋고 살이 찐다 이런 말이 많아서 물을 잘 못 드실 텐데 오히려 저는 폭식증이 터질 때는 차라리 물을 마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폭식증이랑 계속된 절식으로 위장이 망가지는 것보다 물을 마셔서 망가지는 게 훨씬 덜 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좀 먹다가 분명히 이거는 누가 생각해도 폭식의 양으로 넘어가려고 한다 싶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양제를 진짜 많이 먹었잖아요. 그 영양제랑 같이 물을 거의 500ml를 원샷을 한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생긴 습관 이후로 물을 하루에 거의 2리터는 최소 마시고 있고, 그리고 이 습관이 지금 피부도 더 좋아지게 만들었고 폭식증도 많이 잡게 해줬고, 지금도 과식이 하고 싶을 때는 또 그것도 잡아주고, 진짜 중요한 게 이제 또 제가 임신을 이제 두 번째 하잖아요. 임신을 할 때마다 그 양수의 양을 정말 충분하게 만들어줘서 저는 임신 생활에 이슈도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정말 좋은 점이 많으니까 폭식이 느껴질 때는 물을 정말 정말 많이 드셔보세요. 마지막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데, 먹자마자 움직여야 된다? 혹은 먹었으니까 움직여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버리세요. 먹자마자 움직이면 혈당이 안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셔서 식사를 하고 꼭 뭔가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면요, 오히려 이것까지만 먹고 움직이면 되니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운동을 꼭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폭식증을 유발하는 마음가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몸에 필요한 건 영양소도 영양소지만 휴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 몸이 아, 이거 하고 좀 쉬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음식도 조금 덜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좀 너무나도 소화가 너무 안 될 때는 그냥 걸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걷는 것도 식사하고 바로 하지 마시고 적어도 그냥 1시간, 2시간은 지난 다음에 걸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주로 점심 먹고 한 2시간, 1시간 반 정도 후에 한 30분 정도 걷는 걸 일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진짜 마지막. 이거 너무 많이 말했죠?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쌀밥이랑 반찬 먹기, 요거였습니다. 지킨 식사 규칙들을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식단, 어떻게 뭘 먹었는지, 어떤 시간에 먹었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 9시에 먹었어요. 좀 지금 제가 생활을 하는 거 보면은 9시는 정말 <laughs> 느린 시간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잠을 진짜 많이 자야겠다고 느꼈기 때문에 막 잠이 안 와도 억지로 더 눈 감고 있고 밤 10시, 11시에 자서 9시까지 잤으니까 정말 잠을 많이 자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서 아침 식사 저절로 늦어지게 됐습니다. 절대로 참은 게 아니에요. 내가 하루가 좀 빨리 시작해야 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눈 뜨자마자 여건이 되신다면 꼭 아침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어쨌든 9시에 뭘 먹었냐면 오트밀 많이 먹었습니다. 되게 뭐야 다이어트 식품이잖아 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트밀을 좋아해요. 이거 저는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시작했긴 한데 맨 처음에는 그 맛이 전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종이 씹는 식감이라고도 하는데 저는 그게 되게 제 취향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한의원 선생님은 저한테 오트밀을 먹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차라리 밥을 먹으라고. 저는 밥도 좋아하는데 오트밀이 그땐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지 말라고 참는 건 좀 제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트밀을 먹었습니다. 저는 보통 오트밀죽이나 보리죽, 보리죽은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제일 먹고 싶은 빵 있잖아요. 빵순이니까 눈 뜨자마자 제일 먹고 싶은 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빵을 한두 조각 정도 썰어서 같이 먹었습니다. 즉 오트밀이랑 이렇게 빵 이렇게 먹으면 정말 다이어트식 같은데 여기다가 후식을 먹었는데 후식으로는 보통 맘모스 빵 <laughs> 되게 많이 먹었어요. 저 맘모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진짜 말랐을 때 맘모스를 폭식도 많이 하고 이럴 정도로 맘모스 좋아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식사로도 빵, 후식으로도 빵 이런 식으로 아침을 먹었습니다. 근데 가끔씩 저 사람이니까 오트밀을 맨날 먹는 건 조금 질릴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한번 꽂히면 계속 하기도 하는데 그게 질릴까 봐 두려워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트밀을 먹기 싫은 날이나 오트밀이 질릴까 봐 두려운 날에는 그냥 빵으로 아침을 다 먹었는데요. 보통 오트밀 안 먹으면 요거트를 곁들여 먹었어요. 그래서 오트밀 안 먹는 날은 이렇게 종류 상관없이 건강빵, 식사빵, 디저트빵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큰 빵 반 개를 먹었어요. 예를 들어서 고구마 sourdough, 크림치즈 sourdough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크면 그거 반 개를 잘라서 요거트랑 같이 먹고, 요거트는 그람수를 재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제가 좀 대중을 내서 보자면 적어도 150g 넘게 먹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큰 빵이니까 이렇게 찍어 먹다 보면 금방 먹거든요. 그래서 요거트도 적게 먹지 않았고 빵도 큰 거 반을 먹었습니다. 오트밀 레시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트밀 제가 자주 먹었던 레시피는 요렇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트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으로 꼭 먹어보시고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탐험을 해보시고, 절대로 이거를 먹고 내가 배를 안 찬다고 좌절하거나 이러시지 마시고 배고프면 더 드세요. 사람마다 먹는 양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 막 비교하면서 좌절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빵 진짜 많이 먹었다고 말씀드렸죠? 사람마다 더 많이 먹어도 되고 덜 먹어도 돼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편이랑 같이 밥을 먹을 일이 많잖아요. 아침부터. 보통 저는 음료 되게 좋아하거든요. 카페 가서 음료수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커피를 끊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스타벅스 가서 말차 라떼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녹차 라떼, 시럽 많이 든 라떼 이런 것도 먹고 싶으면 그냥 먹었어요. 그리고 가끔씩 좀 브런치 땡길 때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런치집 있거든요. 그런 데 가가지고 팬케이크를 먹거나 치킨 샌드위치, 비스킷 치킨 샌드위치 이런 거 막 패스트푸드 같은 것도 남편이랑 주말에 많이 먹었고요. 점심은요 여러분, 저는 11시 반에서 유동성 있게 먹었는데 1시는 절대로 안 넘길 수 있도록 먹었어요.
뭐 요즘 아침, 점심, 저녁에 식간의 시간을 오래 두면 그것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식의 말이 많잖아요. 자주 먹으면 살찐다. 근데 그런 다이어트 상식들은 정말 최대한 무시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정말 웬만하면 1시를 절대 넘기지 않으려고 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폭식이 올 때는 시간만 참자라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정말 11시 반을 기다리다가 땡 하면은 바로 먹었어요. 아, 11시 반에 먹어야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면 오히려 폭식증이 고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아침 메뉴가 되게 단조로웠어요. 진짜 거의 오트밀, 빵, 요거트 요거였는데 그것만큼 점심도 단조로웠어요. 제가 뭐를 먹었냐면 이 메뉴들을 주로 먹었습니다. 샌드위치, 볶음밥이나 비빔밥, 떡볶이 요렇게 많이 먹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입 터지면 보통 단 거랑 빵 이런 거 되게 많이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점심도 빵을 먹고 싶은 날이 많았어요. 저도 나름 건강을 생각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좀 단 것보다는 짠맛이 나는 음식 위주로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했죠. 전 샌드위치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주로 근데 연어 샌드위치 많이 먹었거든요. 지금도 약간 그 럭스 베이글이 저의 최애 음식일 만큼 연어 샌드위치 너무 좋아해서 그 당시도 연어 샌드위치 많이 만들어 먹었고, 근데 가끔씩 또 그 베이컨 치즈 and egg가 땡길 때가 있었어요. 햄 샌드위치도 땡길 때가 있고, 그럴 때는 그냥 햄 사서 햄, 치즈, 계란, 야채 넣고 정말 우리가 아는 그 심플한 샌드위치도 많이 해 먹었고, 아보카도 좋아해가지고 그냥 아보카도 막 이렇게 으깨가지고 계란 후라이 얹어서 먹은 날도 있었고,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샌드위치는 그냥 거의 다 만들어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아침에 빵을 진짜 많이 먹었어. 막 좀 거의 폭식으로 가다시피 했어. 요러면은 그날은 샌드위치 조금 참고요. 바로 볶음밥 아니면 비빔밥으로 넘어갔습니다. 밥을 진짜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시는데 밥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볶음밥 아니면 비빔밥 아니에요? 실패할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 비빔밥 같은 경우는 꼭 나물이나 이런 게 있지 않더라도 냉장고에 있는 어떤 음식을 넣고 비벼도 맛있잖아. 그래서 저는 약간 주부다 보니까 냉장고 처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약간 냉장고에 빨리 처리해야 될 것 같은 음식들 있을 때는 비빔밥 되게 많이 해먹었던 것 같아요. 볶음밥은 사실 저는 그 당시에 막 11시 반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으니까 볶아서 먹는 것도 저는 좀 기다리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비빔밥을 제일 많이 해 먹었는데, 볶음밥은 가끔씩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진짜 맛있어 보이는 레시피 있을 때 볶아서 남편이랑 같이 먹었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서 또 지켜야 될 규칙이 하나 나와요.
레시피를 따라하고 싶을 땐요, 절대로 대체 제품을 쓰시면 안 됩니다. 우리 요즘 막 다이어트 제품들 특히 한국 너무 잘 나오잖아요. 특히 뭐 알룰로스, 곤약밥, 뭐 저당 고추장, 닭가슴살 핫도그 뭐 이런 거 엄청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레시피 채널을 발견하면 다이어트 채널이 아닌 레시피 채널을 발견하셔서 거기에 있는 재료들을 대체 재료 없이 그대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거예요. 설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물엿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고추장이 당이 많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만들면서 이걸 보고 알아도 그걸 먹을 수 있을 만큼 극복을 해야 나가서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이렇게 음식을 즐길 때 두려움이 없어질 수 있어요. 식이장애는 정말 두려움 극복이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집에서 하는 내 식이장애 이 식단 고치는 게 밖에서 나갈 때 사회활동을 할 때도 정말 도움이 되는 행위라고 생각하시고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요리할 때도 절대로 다이어트 레시피 따라하지 않기. 마지막으로 떡볶이. 떡볶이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다이어트 할 때 염분이랑 탄수화물이 많아서 최악으로 꼽는 음식이 떡볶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엄청 많이 제한을 하고 있었나 봐요. 5년 동안 거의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래서 되게 집착을 많이 하고 떡볶이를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다양한 레시피, 가끔씩 떡볶이 질리면 떡꼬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떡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점심을 먹었으니까 저녁이 아니라 간식을 먹었습니다. 아침이랑 점심은 사실 텀이 거의 2시간, 3시간 정도로 짧은데 점심이랑 저녁은 텀이 길잖아요. 이 시간 동안 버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간식 꼭 먹어야 되는데 거의 스킵한 날 없이 먹은 것 같고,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다이어트로 식이장애나 이제 생리불순이 오면요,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가짜 배고픔이 되게 많이 와요. 그런데 저는요, 이 가짜 배고픔도 진짜 배고픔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기아 상태인 몸한테는. 약간 몸이 <laughs> 허해서 내가 음식을 달라고 하는 정신이 계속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배고픔 역시 충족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이 심심하다고 느끼면 그냥 간식을 먹었던 것 같아요. 진짜 먹고 싶은 디저트 위주로 먹었는데, 사실 제가 아까 아침, 점심 설명을 드리면 빵을 진짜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건강을 <laughs> 생각해야 되는 그 20대 후반이었으니까 웬만한 밀가루를 조금 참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주로 뭐 먹었냐면 초콜릿, 견과류 믹스, 구황작물칩입니다. 진짜 뭐 믹스넛 이런 거 따지지 않고 다 먹었고, 초콜릿도 꼭 다크로만 선호하지 않고 막 미국 가면 맛있는 초콜릿 진짜 많거든요. 그런 거 진짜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었고, 그리고 구황작물칩 요거 진짜 강추인데, 우리 몸은 탄수화물이 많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황작물칩을 진짜 집에 떨어뜨리지 않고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약간 먹으면서 탄수화물이다라고 이렇게 죄책감을 갖는 게 아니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먹는데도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는 이러한 과자였습니다. 제가 진짜 자주 먹은 제품이 바로 이건데요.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해요. 진짜 막 그냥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저는 포테이토 칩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아직도 좋아해서 자주 사 먹는데 원래 미국 코스트코에 팔았었거든요. 근데 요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 제가 이거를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나 했는데 역시 한국은 정말 모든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있더라고요. 제가 아이허브에 있나 해서 찾아봤는데 아이허브는 없고 쿠팡에 있더라고요. 쿠팡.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완전 강추하는 간식입니다. 이제 대망의 저녁. 저녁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식 위주로 식사하려고 굉장히 굉장히 많이 노력했고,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밥을 먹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꼭 가지세요. 밥과 반찬을 당연히 먹었는데 밥은 현미밥 안 먹었어요. 저는 현미밥이 몸에 안 맞는다 그래서 현미밥 안 먹었고 흰밥이나 아니면 흑미밥 많이 먹었고요. 반찬은 주로 미역국, 등푸른 생선, 돼지고기를 많이 먹었고 소고기는 웬만하면 안 먹었어요. 그리고 돼지고기를 먹은 이유가 뭐냐면 체질식이에요. 체질식. 이거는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져가지고 체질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수요에 따라서 영상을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밥과 반찬을 안 먹는 날 떡볶이 진짜 많이 먹었고요. 솥밥. 제가 솥밥 항상 되게 강추하잖아요. 솥밥도 많이 먹었고 콩국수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제가 콩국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국수는 지금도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은 아닌데 콩국수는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콩국수를 정말 단백질도 있고 그 국수도 면이니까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저녁에 빵은 절대로 안 먹은 게 아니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빵을 먹어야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피자나 감바스를 먹을 때도 빵은 꼭 먹어야 되니까 저녁에 그렇게 빵을 먹어야 될 때가 있으면 그냥 먹었어요. 뭐 하루 정도야 밀가루만 다 먹어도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먹고, 저녁에 밀가루를 또 먹어야 되는 일이 생기면 오히려 점심에 뭐 비빔밥을 먹거나 뭐 이런 밥을 먹고, 저녁을 막 꼭 이것만 먹어야 돼 막 정해놓은 게 아니라 남편이랑 같이 정말 최대한 즐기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두려워하던 음식들 두려움 없이 먹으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고, 근데 저녁은 사실 너무 많은 종류를 먹어서 그냥 평범하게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굳이 제가 말씀드린 이 식단을 참고하지 않으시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지인분들이랑 정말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녁 후식인데 안 먹으면 건강에 좋겠죠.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식이장애를 극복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저녁 식사로만 뭔가 나의 오늘 하루 먹은 걸 끝내기는 아쉽더라고요. 여러분도 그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먹었습니다. 사실 아이스크림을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생리를 찾으려고 이렇게 차가운 음식을 거의 끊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치료하려고 하는 기간은 아이스크림은 안 먹었고 주로 쿠키를 반쪽 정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큰 쿠키, 좀 저는 쿠키를 제가 구워서 먹어서 크거든요. 그거를 한 3분의 1에서 2분의 1개 정도 잘라가지고 많이 먹었고요. 남편이랑 같이 먹다 보니까 폭식이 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만약 폭식이 터질 것 같다 싶으면 가족들이랑 같이 계시면 폭식을 줄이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물론 제가 나름 노력은 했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1000분, 2000분, 3000분 모든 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수는 없을 거예요. 좀 생각하는 게 식단을 컨설팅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좀 고민을 해보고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의견을 달아주시면 그것도 심각하게 고려를 해볼 테니까 오늘 영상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최대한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질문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자막으로든 이렇게 영상을 찍던 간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랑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 건강한 삶의 방식이 뭔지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랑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안녕!